아, 자전거, 아, 씨.
꼭 살아서 와야 돼. 형이랑 십 년은 타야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의 쌍칼 헤비바이러스 드론라이더입니다. 오늘 지금 보시는 요 두 개는 뭐냐면 제가 얼마 전에 해먹은 천장에 처박은 치폴리니, 예, 씨포입니다. 씨포. 깨진 씨포와 새로 산 씨포. 오늘 드디어 수많은 오천만 국민들이 궁금해하셨던 천장에 처박은 이천오백 원짜리 치폴리니가 과연 어떻게 해서 살아왔는지 마무리 영상을 찍으러 오늘 쌍돈에 왔습니다. 드디어 치폴리니가 돌아왔다고 해서 오늘 총 어떻게 수리가 됐고 어느 정도의 금액이 들었는지 늘 마무리 짓는 영상을 오늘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자전거를 보러 같이 가시죠. 자, 짜잔! <laughs> 드디어 치폴리니가 수리가 완료돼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자, 어디 어디가 파손됐는지부터 제가 얘기를 드릴게요. 그때 말씀드렸던 지금 영상이 나오겠지만 천장에 처박으면서 정말 다행히도 휠은 살았고요, 핸들바 살았고요, 프레임에 다운 튜브에 크랙이 갔었습니다. 지금 이제 수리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 그리고 지금 씨포 이 부분이 깨졌었죠. 그래서 제가 씨포를 다행히도 아직까지 판매 중인 모델이라서 다행히 씨포를 굉장히 빨리 구할 수 있었습니다. 엘파마 보고 있나? 엘파마 맞나? 엘파마 연락해서 청룡 엠티비에서 굉장히 빨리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행히도 온대 전신에 top tube, down tube, groupset, 기타 휠 다 괜찮았습니다.
평소에 착한 선행과 쌍칼로 악당을 물리치는 드론라이더, <laughs> 죄송해요. <laughs> 착한 선행으로 인해서 이렇게 따뜻한 결과가 되지 않았을까. 그럼 많은 분들이 뭐가 궁금하겠습니까? 네가 얼마 썼니? 도대체 얼마가 들었니가 아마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가 그걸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깨진 씨포입니다. 이십오만 원. 깔끔하게 이십오만 원 들었고요. 그 다음에 요 카본, 카본 수리는 십구만 팔천 원. 그냥 이십만 원 총 칠게요. 이십만 원 들었고요. 그리고 당연히 카본 수리를 보내기 위해서 분해 정비를 해야겠죠. 분해 정비가 약 이십만 원인데 저는 좀 싸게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소비자가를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분해 정비 약 이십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라브에 가가지고 전체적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laughs> 엑스레이로 쫙 훑었잖아요. 그 비용이 한 오십만 원에서 한 육십만 원 정도 가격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번 사고에 가장 큰 역할을 했었던 툴레 오구팔 천장형 캐리어가 약 삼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 당연히 저는 툴레 앰버서더이기 때문에 좀 더 싸게 교체를 했어요.
그리고 타이어가 휠에서 타이어가 터져가지고 타이어를 오천성 간다고 고생하셨겠네. <laughs> 오천성, 오천성 십오만 원 들었습니다. 뭐 타이어 소모품이니까. 그리고 마지막! 기대하고 여러분들이 고대하고 정말 기다렸던 그게 도대체 얼마가 금액이 들었을지 여러분들이 생생하게 봤던 그 간판, 간판, 간판! 사이클존 만세! 아직 연락이 없습니다. <laughs> 네, 아직, 아직 사이클존 사장님이, 대표님이 아직 연락을 안 주셨어요. 간판 또 얼마가 들지 모르겠어요, 간판은. 일단 간판을 제외한 모두의 금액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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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육십오만 원! 무슨 어디 복권에 당첨된 듯이 얘기하고 있네. 백육십오만 원이라는 금액이 들어가지고 치폴리니가 살아서 들어왔습니다. 일단 뭐 지금 또 어디 지하에 들어갈 때 자전거가 안 달려있는데도 되게 섬뜩섬뜩하고요. 내려갈 때 멈춰요. 나도 모르게 이제 지하를 내려갈 때 깜빡 오 이러면서 이제 멈추는 그런 습관이 좀 들었고, 그런데도 또 얘기하다 가면 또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혹시 천장형 캐리어 쓰시는 분들은 꼭 높이 측정하시고, 자전거를 단 경우에는 항상 자전거가 위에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그때 너구리님 말한 것처럼 스티커 같은 거 붙이는 거 있던데 그런 거를 꼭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의 또 슬픈 추억. 올해 치폴리니가 두 번 제품을 <laughs> 따라갔다 왔죠. 휠 한번 부러지고 카본 시스테이 깨지고 지금 top tube 깨지고 해서 이제 돌아왔어요. 어쨌건 백육십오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저는 백육십오만 원 쓰진 않았습니다. 저는 또 할인받고 엠포사도 할인도 있고 협찬도 받고 해서 조금 덜 들긴 했는데 제 돈 또 백만 원 정도는 들었다. 백만 원. 유튜브 한 달 열심히 해가지고 백만 원 버는데 <laughs> 백만 원 한 달 쳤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사람 안 다쳤으니까 괜찮고, 그렇게 치폴리니가 제 곁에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이걸로 이제 슬픈 추억은 잊고 또 자전거를 열심히 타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즐거운 영상, 해피바이러스, 해피바이러스가 되도록 <laughs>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저하고 비슷한 경우를 겪으셨거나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메일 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는 최대한 답변 드릴게요, 여러분. 여기까지! 아, 이거 또 치다가 또, 또 장난치다 또 깨먹을라. <laughs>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해피바이러스 드러나야 됩니다. 항상 알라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 자전거를 지금 두 번 분해 정비했잖아요.
네. 편하게. 네.
두 번 풀어먹어가지고. <laughs> 두 번 풀어먹어가지고 두, 네, 두 번 분해 정비하니까 어때요? 이게 치폴리니 정점 들어.
아, 정이, 정이 그냥 빡빡 되네, 그냥.
그러면 천오백만 원.
아, 정이.
아니, 그러면 천오백만 원에 매입?
아니, 잠깐만.
고고? <laughs> 아니, 천오, 정 들었다 왜? 어?